아이들은 저희가 생각하는 것만큼 어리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이 충분히 다 그거를 이해를 하고 머리를 고민하고 쓸 수가 있거든요.
음.
제가 오늘 해주는 말씀드리는 팁도 정말 중요하고 핵심이거든요.
네.
이렇게 알려주시면 진짜 어린애들도 다 이해하고 했었었어요.
안녕하세요. 헬렌 영어도서관의 조엔 선생님과 안녕하세요, 대표님.
헬렌 원장입니다.
자, 우리 지난번에 파닉스 편에서 대표님께서 매직e를 들어가면 아이들이 그때 약간 무너진다고 흔들리고 약간 아우 너무 어려워 약간 이런다고 하셨어요.
음, 흔들려?
왜, 왜 그러는 걸까요?
맞아요. 그게 바로 그 전에 배웠던 제일 기초되는 에, 뭐, 브, 크 이거랑 E는 에 소리가 나고 I는 이 소리가 나는데 그게 다 바뀌면서 길게 소리를 내주는 게 애들이 헷갈려요.
네. 음.
그때 되게 많이 힘들어해요.
음.
어, 내가 배웠던 거는 에인데 왜 여기서는 에이 소리가 나지?
음.
그, 그리고, 그리고 그 이 소리는 글자상으로는 없는 앤데 소리를 내줘야 되잖아요.
아. 네. 그렇죠. 내줘야 되죠.
근데 한국어는 잘 생각해 보시면 글자가 있는 애들이 소리가 정확하게 다 나지, 영어처럼 글자로 표기가 됐는데 소리가 안 나는 애들이, 예를 들면 honest, H, no, K 다 소리가 안 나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안 나죠.
표기는 돼 있는데 소리를 안 내주는 경우도 있고, 파닉스 같은 경우에는 그 뒤에 끝에 e가 붙어버리면 이 표면상으로는 글자에는 이 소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없죠.
그러니까 이제 애들이 그게 없는데 소리를 내줘야 되니까 힘든 거예요.
멘붕이 오는 건가요?
그래서 이게 집에서 하실 때 도움이 되는 것 중에 하나 받아쓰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네, 받아쓰기.
그래서 이 cave, wave, make 이거 할 때 받아쓰기 진행을 하면 애들이 꼭 중간에 A 다음에 I를 꼭 써요. 이 소리가 나니까.
아, 이 소리가 나니까.
음, 그래서 예, 예를 들면 cave라고 하면 C A 한 다음에 I를 꼭 쓰고 V, E <laughs> 이렇게 V만 쓴다든지 E를 빼먹고 쓴다든지 해서 그게 어떻게 보면 얘네 표기가 맞아요.
아. 네. 아. <laughs> 어.
받아쓰기 시킬 때 보면은 K, E, V 소리가 정확하게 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한국 애들은 자꾸 한국 친구들은 한국어는 표면상에 있는 모든 글자 소리를 정확하게 내주고 없어지거나 더 내거나 하는 게 없으니까 이제 그게 힘든 거죠.
아. 음. 그렇죠.
한국 친구들은.
음. 그럼 이거를 바로 잡아줄 수 있는 그 방법? 노하우가 있을까요?
어, 그러니까 애들이 그게 정확하게 어떤 소리가 나는지를 잘 몰라 해요.
음.
근데 저는 애들한테 어떻게 알려주냐면 맨 끝에 이제 e가, e가 얘들아 봐봐. 패턴을 한번 좀 알려줘요. 이거 모든 애들은 다 맨 끝에 뭐가 오지? 이것부터.
아.
애들이 다 E예요.
어.
그렇지. 이 E를 지금부터 선생님이 매직 E라고 부를 거야.
음.
매직은 뭐야, 얘들아? 마법의 매직! 우와! 마법의 E!
<laughs> 이렇게 한번 해주면 애들이 이제 그 매직이라는 단어도 마법이구나라는 걸 정확하게 알아요.
네. 어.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마법의 e라고 얘기 안 하고 매직 이건 예.
이.
그러면 애들이 거의 아시죠? 저희 아이들 네, 매직 이것만 하면 애들이 E 하면서 해요.
알죠. 이. 음.
근데 받아쓰기 시키면 그, 그 맨 끝에 e가 붙이는 애들은 항상 그 e를 빼먹어요, 애들이. 그럼 제가 어 뭐야 이거 다 지금 매직 e가 없네?
어. 이.
이렇게 하면 애들이 아 하고는 그 다음부터는 제가 매직 하면 E, 매직 E, 매직 E 이제 이게 이제 자동으로.
아.
근데 그 패턴지, 패턴들이 얘네만 지금 하는 게 아니, 아니라 제가 가르쳤던 모든 애들이 다 그 패턴을 매직 E, 매직 E 이거를 알아서 잘 따라하더라고요.
거쳐갔군요.
어렵지 않게.
음.
근데 이 매직 E를 제가 들어갈 때는 애들한테 좀 이해를 시켜서 한국어를 한번 설명해 주기는 해요. 저는.
음.
제가 오늘 해주는 말씀드리는 팁도 정말 중요하고 핵심이거든요.
네.
이렇게 알려주시면 진짜 어린애들도 다 이해하고 했었었어요. 얘들아 여기 맨 끝에 e가 붙이면 여기가 소리가 길어지잖아. 이렇게만 하지 마시고요. 애들한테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애들이 무조건 이해해요. 그래서 어떻게 설명을 해주냐면요. 제가 얘들아 맨 끝에 매직 E가 다 붙어. 그치?
음.
그러면 매직 E는 마법의 E야. 매직 E. 그래서 이 매직 E가 마법을 부려. 요로롱.
음.
그래서 여기 중간에 들어가는 I, O 얘네 있지. 얘네가 원래는 너네가 알고 있는 에, 이 소리가 맞아. 근데 매직 E가 붙으면서 마법을 얘가 부리기 때문에 매직을 부리기 때문에 이 I, O 얘네가 바뀌어. 어떤 소리로 바뀌냐? 알파벳 소리로 바뀌어 라고 얘기해줘요. 어.
오.
그럼 보세요. 조엔쌤. 에의 알파벳 소리가, 알파벳이 뭐예요?
에요?
음.
A.
네.
음.
A잖아요.
A.
그러니까 얘는 cave로 되는 거예요.
아. <laughs>
그러면은 아, 그 E, 이 알파벳은 뭐예요?
예예. I.
맞아요. 그래서 얘는 마아이크가 되는 거예요.
아.
I 소리가 나니까. 알파벳 소리처럼 나요.
오.
그리고 또 매직 E가 붙으면 그 어 소리는 알파벳이 뭐예요?
어요.
네.
어?
어.
어. U.
U잖아요. 그럼 얘는 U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이게 dune, cube, U 소리 나잖아요.
어. 네.
그렇게 바꾸는 거예요.
아 근데 애들은 확실히 어려워.
그리고 네, 그래서 매직 E가 붙으면 알파벳 O는 무슨 소리가, 뭐, 뭐, 무슨 알파벳이 되죠? O예요. 그래서 콘, 몬 이렇게.
아.
그래서 이 중간이 다 얘들아 알파벳 소리로 변해라고 얘기해주면 돼요.
음.
A이니까 A니까 A 소리가 나고 I니까 I 소리가 나고 알파벳으로 O니까 O 소리가 나고 알파벳으로 U니까 U 소리가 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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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어. 이렇게 설명해 주면 확실히 이해는 될 것 같아요.
네, 이해가 돼요. 그러면 애들이 그 처음 배울 땐 버퍼링은 좀 걸려요.
응.
그러니까 이렇게 K, A, V 이렇게 쓰면 크, 크, K. 근데 알파벳이니까 매직e 니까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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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K, cave 이거거든요.
음. 아.
근데 이렇게 설명을 안 해주는 친구들은 이거 되게 오래 걸려요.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이해가 안 가니까.
음음음.
제가 이거를 이렇게 알파벳 소리가 나 라고 가르쳐줬던 애들하고 안 가르쳐줬던 애들, 애들을 제가 실험을 좀 해봤었거든요. 한동안 잠깐.
<laughs>
근데 이제 이 알파벳 소리처럼 나를 안 가르쳐준 애들은 이게 훨씬 오래 걸려요.
아 이해 그 하는데요.
네, 이해가 잘 안 되니까.
어. 음 반면에 이제 설명해 준 아이들은
근데 이제 네, 근데 설명을 딱 들어가면 그때부터는 얘네가 아는 거죠. 이해가 됐으니까 조합하는 게 느린 거지 이해가 안 되지 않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습득이 빨라지는 거예요. 근데 진짜 이건 효과 있었어요.
아.
저도 많이 효과를 봤기 때문에 지금도 애들한테 그렇게 알려줘서 집에서 어머니들도 하실 때 그냥 얘들아 얘가 소리가 길어지잖아 이렇게 하시지 말고 재밌게 매직e E 이렇게 하면서 매직 E가 붙으면 이게 어떤 소리가 난다 그랬지?
음. 네. 예.
알파벳 소리가 나지?
네.
얘는 알파벳이 뭐야? A.
어.
그치? 그럼 얘는 A 소리가 나는 거야. 얘는 알파벳 소리, 얘는 알파벳 소리가 뭐지? 매직 E가 들어갔잖아. 그럼 I 이러면 그래, 그러니까 I 소리가 나는 거야. 그래서 마이크, 마이크, 파이크 이렇게 I 소리가 나니까. 음, 이렇게 알려주면 애들이 훨씬 쉽게 잘 따라와요.
어.
그래서 이제 계속 연습을 시켜, 시키면서 이걸 속도를 붙여주는 거죠. 그래서 매직 E를 이렇게 알려주는, 알려줬던 그룹의 친구들이 훨씬 빨리 이해를 하니까 훨씬 빨리 갔어요.
음. 음.
그렇지 않고서는 정말 반복해야 되고 막 힘들게 하고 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 않고 이렇게 알파벳 소리가 나라고 하면 생각보다 되게 수월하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이해가 되니까.
음.
음. 저는 파닉스도 무조건적인 건 좀 없다고 생각은 해요. 어느 정도 이해를 시켜줄 수 있는 범위에서 이해를 시켜주면 아이들은 저희가 생각하는 것만큼 어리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이 충분히 다 그거를 이해를 하고 머리를 고민하고 쓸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 방법을 집에서도 하시면 어, 아마 어머니들 아마 해보시면 알 거예요. 또는 해보고 계셔서 아실 거예요. 매직e가 붙으면 얼마나 아이들이 <laughs> 힘들어하는지.
제일 애들이 이제 포기 많이 할 때.
진짜 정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네.
그죠, 그죠.
근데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정말 정말 수월하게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한번 사용해 보세요.
어.
음, 알파벳 소리가 난다라고 알려주시면 됩니다.
어 네.
집에서 어머니께서, 어머니들께서도 집에서 이렇게 설명해 주시고 아이들에게 한다면 아이들이 너무 쉽게 이해를 잘해서 이 매직e의 이 힘든 딜레마의 기간을 좀 수월하고 빠르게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음. 매직e 다음에는 단어를 이제 조합을 해서 읽어야 되잖아요.
음.
세 단어까지는 애들이 읽어요.
음.
근데 다섯, 다섯 단어 이상은 못 읽거든요.
어.
그 노하우, 읽을 수 있게 만드는 노하우가 있을까요?
그 방법도 이제 끊어 읽기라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또 준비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어, 궁금하신 내용이나 그런 질문 사항들은 이제 저희 댓글 밑에다 달아주시면 저희가 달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